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전사주 분석 주인공은 슬픈 사연을 갖고 있는 오십이 세 여성입니다. 이분이 어떤 내용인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혜민 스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내용이 좀 깁니다. 좋은 인연이란 시작이 좋은 인연이 아닌 끝이 좋은 인연입니다. 시작은 나와 상관없이 시작되어도 인연을 어떻게 마무리하는가는 나 자신에게 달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쌤의 사주 분석을 늘 시청하며 공부합니다. 제가 신청할 지인은 이십 대 초에 부모가 극심히 반대하는 거의 십 년 정도 터울나는 남자와 결혼해서 남매를 두고 있고, 결혼 생활 중에 시부모 봉양까지 하면서 성실히 살았으나 알코올 중독 남편의 무능력과 폭력으로 십여 년 전부터 정신 이상 증세를 보이며 현재 남편과 이혼을 요구 중인 지인입니다. 어려서는 별난 성격이긴 했지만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었대요. 특히 그림에 재능이 많았답니다. 지금은 정신이 많이 온전치 못한 상태고요. 자식들도 이혼을 바라는데 남편이 이혼을 안 해준다고 합니다. 이 지인의 남은 날들이 이혼하면 좀 편안할지, 혼자서는 생활이 안 되니 자식복은 있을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쉰두 살이고요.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사정이 참 딱하죠. 이분이 열 살 차이 나는 남편과 그 집안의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 알코올 중독자고 그리고 무능력하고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 때문에 현재 정신 이상 증세까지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이혼을 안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여자분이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정미년 병오월 병오일 임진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은 없고 화기운이 다섯 개고요. 수기운이 하나, 금기운은 없고 토기운이 두 개입니다. 여러분이 한눈에 보시더라도 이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화기운이 다섯 개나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비견겁재에 해당하는 화기운이 다섯 개나 된다는 이 사주의 구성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분이 집안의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열 살 차이 나는 남자와 결혼을 한 거잖아요. 고집이 세니까. 비견겁재가 이렇게 다섯 개나 되니까 당연히 고집이 세죠. 그러니까 집안에서 그렇게 반대를 해도 고집을 꺾지 않고 결혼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기운이 강한 사람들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여러 몇 번씩 강조를 한 것 같은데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직업에 많이 종사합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직업이라는 게 예술과 관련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미술 같은 것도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좀 성격이 특이한 면도 있었지만 그림 그리는데 소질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화기운과 관련이 깊습니다. 그리고 이 화기운이 불을 나타내잖아요. 그러니까 성격이 불 같다, 뭐 한번 화가 나면 무섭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성격으로 나타날 때 있잖아요. 좀 특이한 성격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사람 이렇게 이제 화기운이 강한 사람들은요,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럼 못 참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못 참아요. 스트레스 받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같이 화를 내, 화, 화, 불같이 화를 낸다 이 얘기가 스트레스를 못 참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팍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참고 참다가 못 참으면 어떻게 돼요? 정신 이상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런데 사람이 있잖아요. 그 일간, 그 사람의 정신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게 일간이거든요. 옆에 임수가 있잖아요. 병임충이 쌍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상황이 안 좋아졌을 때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울증, 공황장애 이런 것으로 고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분은 남자운이 아주 안 좋아요. 어떤 점에서 안 좋냐면 여기서 남자를 나타내는 십성이 뭐예요? 임수지요. 이게 편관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이것이 병임충이 되면서 깨지고 있고요. 그것도 쌍충이에요. 게다가 여기 일주가 병오일주인데 월주도 병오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으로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부 종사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일주하고 월주가 똑같은가, 일주하고 시주가 똑같은가, 하여튼 일주하고 똑같은 기둥이 또 하나 있다. 그거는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비견겁재도 이렇게 강하고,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배우자궁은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고, 그것도 내 일간과 충을 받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그 일주하고 똑같은 기둥이 있고, 이런, 이런 식으로 남자 문제는 상당히 좋지 않다는 여러 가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이요, 관성운이 시주에 있잖아요. 시주에. 연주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시주는 자식궁을 나타내요. 그러니까 시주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어떤 식으로 결혼을 많이 하냐면은요, 결혼을 늦게 해요. 늦게 하면서 나이가 많이 어린 남자하고 결혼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이분이 지금 오십이 세면 이분이 결혼을 하실 때에는요, 이렇게 나이 어린 남자하고 결혼을 하는 시대가 아니었죠. 그때는 아주 드물었어요. 요즘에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막 남자가 막 서너 살이 아니라 막 다섯 살, 여섯 살 이렇게 어린 경우에도 결혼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이 지금 쉰두 살이니까 이분이 활동할 때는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었지만, 지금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시주에 있으니까 이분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남자랑 결혼하는 것보다는 나보다 동갑이거나 나이가 어린, 어린 남자, 이런 남자랑 결혼하는 게 낫다고 지금 이 사주에 나와 있잖아요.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시주에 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도 남자운은 상당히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그 반대로 나이가 열 살이나 차이 나는 남편하고 결혼을 했고, 그리고 남편 사주도 봐야겠지만 알코올 중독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중독이라는 말이 붙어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알코올 중독이라든가 도박 중독이라든가 뭐 이런 사람들은요, 방법이 없어요. 그걸 고치기 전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이 먹고 중독된 사람들이 그게 고쳐지겠냐고요. 알코올 중독인 사람들이 쉽게 그, 그걸 고칠 수 있습니까? 도박 중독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못 고쳐요, 그거를. 그러면 이혼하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오랫동안 그 남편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고생했다고 볼 수 있고, 남편이 이런 증상을 나타내면 이혼을 빨리 해버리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요, 지금 현재가 신해 대운이고 오십구 세 임자대운 이렇게 흘러가는데, 오십구 세 임자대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 좋죠. 천간지지가 다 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육십 대에 건강 조심 많이, 건강 체크 잘 하셔야 되고요. 특히 화기운이 이렇게 강하니까 심장, 심장하고 그리고 폐, 대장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대운이 이제 신해 대운인데요. 이 일 년운을 보면 무술년, 기해년, 경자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잖아요. 올해운 같은 경우에도 이게 이제 지지가 인오술이 되고, 그러니까 그 일 년운도 올해 같은 경우는 별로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분이 지금 흘러 지난 지금까지 지나온 대운을 보면 토기운, 금기운, 토기운, 금기운 이런 식으로 삼십 년 동안 토기운하고 금기운만 들어왔거든요. 대운 자체가 나빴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분은 대운이 나빴다기보다는 일단 사주 자체가 워낙 그 남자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이 결혼하기 전에 저한테 왔다면 제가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결혼 늦게 하라고 했죠. 결혼 늦게 하라고. 그리고 궁합을 잘 맞춰갖고 그 화기운이 없고 목기운아, 목기운이 하고 수기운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된다. 하지만 이혼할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하여튼 이분이 이제 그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이렇게 결혼을 했으니까 쉽게 이혼을 하긴 어려웠겠죠. 집에서 막 결혼하지 말라고 막 그러는데 그 고집을 꺾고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금방 이혼을 못했겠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집안에서 반대를 하면 그걸 반대를 하고 결혼을 한단 말이에요. 반대를 무릅쓰고. 그러면 잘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에는 그래요. 그리고 그, 그러면 부모 말대로 했다고 해서 부모가 시키는 결혼을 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또 잘 사느냐? 또 꼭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사주 상담을 받는 겁니다. 저 같은 사람한테 사주 상담을 받고 궁합을 정확하게 보고 이렇게 이제 했을 때 그 가능성이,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이게 올해 월운인데요. 일단 화기운이 너무 강하니까 지금 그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이렇게 삼 개월 동안 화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운이 별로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천간지지가 충하는 시월달 임술월. 시월달 임술월 같은 경우는 병임충에다가 지지가 인오술로 또 화기운이 강해지죠. 그리고 지지가 충하는 그 갑자월, 이때가 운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십이 세 된 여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보셨지만 상당히 안타까운 사연이었고요. 그러면 우리가 그 여자가 결혼을 할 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부모 입장에서는 진짜 마음에 안 든단 말이에요. 그런데 딸내미가 막 그 부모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행복하게 잘 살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이분처럼 그 남편 때문에 고생을 하고 그러면, 그러면서 행복하지 못하고 힘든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또 반대로 여자가 결혼을 하는 그 딸내미가 부모가 시키는 대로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 남편하고 잘 사느냐? 그렇지 못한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사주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저는 가장 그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사주, 그 사람들의 궁합을 본다든가 뭐 이런 부부관계라든가 이런 것을 항상 이렇게 분석을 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분석했을 때 궁합이 아주 좋은데 서로 살기 힘들어가지고 다투고 그리고 싸우고 그러면서 이혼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사주가 다른 건 몰라도 이 궁합은 적중률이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사주가 너무 안 좋으면, 이분처럼 그 각자가 갖고 있는 사주가 너무 안 좋으면 이혼할 수는 있지만, 요즘에 이혼하는 게 뭐 대수인가요? 뭐 서너 쌍 중에 한 쌍이 이혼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정신질환까지 지금 생긴 거 아니에요? 정신 이상 증세까지. 그러니까 이혼을 하더라도 그 웃으면서 행복하게 그 싸우지 않고 이혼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런데 이분처럼 이렇게 정신질환까지 생기는 경우는 진짜 곤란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꼭 사주를 하는 사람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건 몰라도 남녀 간의 궁합을 볼 때, 이럴 때에는 그 사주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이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